안녕하세요. 미쓰박이에요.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이거 BHC 신메뉴 포테킹 준비했고요. 요거 같이 먹을 짜파구리예요. 짜파게티는 사천 짜파게티가 있어서 사천 짜파게티랑 너구리랑 섞어서 만들어봤습니다. 음료는 제로콜라 같이 마셔볼게요.
BHC 포테킹이랑 그리고 사천 짜파구리 같이 먹어봤는데요. 포테킹 기대를 안 해서 그런가 저는 제 입맛에 너무 잘 맞아요. 너무 고소하고 지금까지 먹어본 후라이드 치킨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너무 잘 먹었고 같이 먹은 사천 짜파게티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오늘도 영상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전 다음번에 더 맛있게 먹는 모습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또 놀러오세요. 감사합니다. 또 만나요. 안녕.